안녕하십니까. 사암침법을 포함한 모든 침술의 황제인 정통사암침으로써 명의를 배출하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 오늘은 과민성 대장 증후군 치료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과민성 대장 증후군 또한 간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이며 매우 쉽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쉽다는 말은 성공률이 거의 백 퍼센트로 높다는 뜻입니다. 상한론, 체질론, 운육기의 이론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죽었습니다. 한의사라면 난생 처음 보는 질병도 들어봤지만 처음 치료해보는 질병도 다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환자의 증상이 수십 가지라고 할지라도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명의가 되기 위해서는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하며 매달 마지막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정통사암침 소개 설명회가 있으며 예약은 필수입니다. 본거는 질병치료 백과사전 백오십사 호로 등록합니다. 순서는 참고자료, 원인 및 피해야 할 것들, 그리고 치료 방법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질병 이름에 증후군이라는 단어가 있다면 증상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한 범주에 몰아넣기 위한 편법이라고 이해해야 합니다. 따라서 양의학에게는 원인 규명과 치료 방법 자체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는 이미 크론병의 원인과 치료 방법, 그리고 대장염 치료 방법에 관해 이미 설명드렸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이들과 증상이 조금 틀릴 뿐이며 근본적인 원인은 대동소이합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병명이 있다고 해서 양의학에게 원인과 치료 방법이 있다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 양의학은 질병을 관리하려고 할 따름이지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치료가 아닙니다. 이름이 어쨌든 간에 여기에서 설명된 모든 질병은 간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크론병은 미국에서도 대표적인 불치병이며 하도 통증이 심해 자살을 하는 경우까지 있을 정도로 양의학은 무능하기가 짝이 없습니다. 다음 질병백과에 가보겠습니다.
정의. 특별한 기질적인 원인이 확인되지 않는 상태에서 만성적으로 지속되는 복통 및 배변장애를 이야기합니다. 원인. 아직까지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원인은 명확히 밝혀져 있지 않았습니다. 유전적, 가족적 소인, 불안 및 스트레스와 같은 정신적 요인, 과음, 자극적인 음식, 불규칙한 식사나 편식 등이 원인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 유전적 가족적 소인을 원인으로 생각하나 실제로 그것이 원인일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후천적인 원인에 의해서 디엔에이는 죽을 때까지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실제로 유전적 또는 가족적 원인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건강한 생활과 올바른 치료를 하면 쉽게 치료할 수 있는 질병입니다. 증상은 건너뛰겠습니다.
진단. 자극성 장증후군은 구조적 이상으로 설명할 수 없으므로 특정 검사 방법으로 진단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현대과학기기를 써서도 구조적 이상을 발견할 수 없는 이러한 질병들에는 양의학은 속수무책입니다.
대장 내시경 검사, 복부 씨티 검사, 소장 검사 등을 시행해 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파괴적이어서 검사에 의해 건강이 더욱 악화될 수 있는 가능성도 상존하는 것은 물론 어떤 결과가 나온다고 해서 치료 방법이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경과 및 합병증은 건너뛰겠습니다.
치료. 자극성 장증후군의 원인이 되는 심리적 불안과 갈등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고 했지만 이 질환으로 인해서 심리적 불안과 갈등이 심해질 수도 있다는 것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을 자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목이 마를 때만 마셔야 합니다. 약물요법으로 설명된 진경제, 지사제, 로페린, 완화제, 프로바이오틱스, 항생제, 그리고 항우울제가 설명되어 있는데 프로바이오틱스를 빼고는 모두 치료를 하기 위한 것이 아닌 증상을 관리하는 것이 목적이며 부작용이 언제나 따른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원인, 원인에는 지엠오, 육식, 백신, 켐트레일, 각종 양방검사 및 치료 등이 있으며 건강을 해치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치료 방법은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 많이 가르치고 있는 비교맥진법을 써서 치료 방법을 고르는 것이 가장 좋지만 여기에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암한열 보사법을 이용한 방법이며 혹자는 열격, 한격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원래는 그러한 단어들이 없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간이 건강하지 못해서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대장, 위, 소장과 간의 열을 떨어뜨리는 한열보사법을 쓰면 됩니다. 두 번째는 대장정격에 해계, 연국, 행간사를 추가하면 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과민성 대장증후군뿐만이 아닌 다른 증상들도 함께 있기 때문에 환자의 모든 증상을 치료해야 하며 따라서 그에 따라 치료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회원이라면 누구든지 쉽게 환자의 모든 증상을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 가르치고 있는 김영관 보사법을 쓰지 않으면 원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낮은 것은 물론 오히려 환자의 건강을 해칠 수까지도 있습니다. 보를 위한 침이 사로 작용할 수도 있고 사를 위한 침이 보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가 증명하듯이 독학으로서 명의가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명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